네, 오늘은 승봉도, 자월도 그쪽으로 이제 깊은 골, 물골에서 이제 참돔이 들어오는 시작점, 예, 승봉도에서부터 자월도까지 그 물골이 있어요. 길게. 그쪽으로 한번 오늘은 가보려고 하거든요.
저번에 우리 태풍 형님이 못 잡아서 오늘 또 손맛을 보러 다시 영흥도를 찾았습니다. 그 영흥도와 승봉도 사이에 적초라는 섬 앞으로 첫 번째 포인트를 왔습니다. 여기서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태풍 형님 화이팅입니다.
오늘도 못 낚으시면 어떡하지?
아이, 설마
근데 알 수가 없어, 그게.
그러시겠어요? 초보분들도 낚는데.
글쎄, 아니 여태까지는 내가 같이 낚시해보면 잘하셔서 조과도 그렇고 문제가 없어.
네.
근데 이런 경우가 드문 경우긴 한데 이게 또 한 번 안 풀리면 낚시가 그런 게 있다고 안 될 때가 있어요.
멘탈이 약하신가?
약해.
아,
좀 약해. 저번에는 어휴, 오셨다.
<laughs> 멘탈을 좀 잡아드려야 되겠네.
못 낚으시면은 진짜 주변 사람이 다
네.
내가 낚시 인생 43년 만에 승엽이한테 이런 소리 듣기는 처음이야.
피곤해.
내가 사실 미안하기는 해. 응? 내가 못 낚아서 다시 온 거. 요거는 우리 가문의 수치야. 응, 우리 가문의.
우리 김씨.
그렇지. 우리 가문의 수치이면서 이 배를 끌고 있는 저 선장님의 수치야. 응? <laughs> 일단 걸고 들어가야 되니까. 아, 빨리 와라. 언젠가는 오겠지.
우리보다 형님이 와야 돼, 입질은.
아, 진짜 나는 와야 된다.
야, 하루 중에 요 시간이 제일 중요한 타이밍인데 지금 나올 것 같은 분위기인데 안 나오네.
지금 나와줘야 되는데. 아주 분위기는 아주 좋아.
아주 좋아요.
어차, 왔습니다.
히트.
자, 왔어요.
이야, 드디어 해내시는구나.
아,
오, 화이팅!
어우, 참돔 확인했어요.
야, 이 조그만 게 되게 무겁네. 꽤 큰 건 줄 알았어. 야, 승엽아. 우리 가문의 수치를 바로 치웠어.
<laughs>
응, 깔끔하게. 태훈아, 형이 한 마리 했다.
아니, 근데 그걸 그렇게 어렵게 끌어내고 7자를 노린단 말이에요?
아니, 그냥 노리기만 했어. <laughs> 씨알이 그렇게 크진 않은데 야, 그래도 첫수, 제가 이 배에서 첫수를 했다는 게 저번 주에 그 가문의 수치를 살짝 좀 닦아냈어. <laughs> 꽃피인 아싸!
여기도 왔어.
야, 좋다.
좋아, 좋아. 나도 하자. 기분이 얼마나 좋아.
아, 별로네. <laughs>
일단 내 거 한 마리 확보.
한 마리씩 다 가져가.
한 마리 했습니다. 이쁩니다. 아주 참돔이.
조금 하다 이거만.
그래도 영흥도 참돔이 이렇게 이뻐요. 아, good입니다. Good입니다. 태풍 형님을 이어서 한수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우리 막내가 여기서 낚시를 했는데 이 자리가 굉장히 잘 나오네요. 그래서 살짝 좀 바꿔달라고, 뭐 창피하지만 어떡해, 바꿔달라고 얘기를 해서 제가 이 자리로 왔습니다. 이 자리에서 내가 만약에 참돔을 못 낚으면 오늘 집에 못 갑니다. 아니, 힘을 별로 안 쓰네. 참돔인 건 맞는 것 같아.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이게 영흥도 참돔이야. 좋아.
저 참돔이야. 살짝 드랙을 열어놓으니까 치고 나가잖아요. 아,
아우, 이 정도면 아주 좋은 고기야, 지금으로 봤을 때는. 조금만 더 커서 보지. 아유, 그냥 미안하게 됐다. <laughs> 자, 오늘 저희들은 영흥도에서 참돔 낚시를 함께 했는데요. 조과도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분위기도 아주 좋았고요. 하지만 낚시는 하고 싶다 그래서 계속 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한테 이제 낚시는 그만해라. 그렇잖아요? 여기가 어딥니까?
영흥도.
다시 한번 얘기해 주세요.
영흥도 앞바다.
영흥도입니다. 아, 영흥도 오시면 이 미녀 참돔과 함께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네네.
이 시즌이 언제까지 갑니까?
8월 말까지 하니까요.
예.
뭐 언제든지 열려 있으니까 예약만 주시고 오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말이죠. 큰 거냐 작은 거냐. 씨알이 좀 커집니까?
그건 뭐 다 팔자 속 안에 맡긴다는 거.
팔자. 예.
네, 팔자.
팔자에 맡기는 걸로 가고, 예, 저희들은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자, 지금 비가 오고 배가 흔들리는 바람에 승엽이는 멀미 때문에 벌써 들어갔습니다.
네네.
그러면 우리 둘이서 인사를 해야 돼.
네.
너는 누구냐?
김태훈입니다.
저는 김태풍입니다. 저희 감사는 나중에 하는 거고, 저희들은 다음 주에 보다 더 알찬 낚시, 멋진 낚시로 여러분 곁에 다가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